네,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지금 길이감이라서 그렇게 밖에 다닐 때 벗고 다니지 않고요. 그리고 Maiden Voyage 시리즈가 끝났냐고 하는데 제가 하고 싶은 게 많아요. 지금 음악으로 내려고 하는 게. 그래서 그게 다 끝나면은 Maiden Voyage 4도 만들 생각이 너무 긍정적으로 있고, 근데 그게 사실 이름만 Maiden 너무 긍정적으로 있고, 근데 그게 사실 이름만 Maiden Voyage 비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1번 뭐 마냥 기다리면은 기대치가 없고 이제 잊혀져가는 키드밀리처럼 제 앨범의 소식도 잊혀질 거기 때문에 잊혀지면 안 되잖아요. 제가 이제 돈을 쏟아 부어, 저뿐만 아니라 드레스 형도 같이 돈을 쏟아 부었기 때문에. 그래서 트랙 첫 번째 거 들려주면 좀 그럴라나? 첫 번째 거는 좀 뭐 괜찮겠지?
I Turn the fuck man, turn the fuck man. I yeah, 2020 하면서 다 bonus. Oh yeah, 연단위를 남겨 세우는 project. Oh yeah, 파괴 뻔한 건 일 난 no thanks. Oh yeah, 2021 I conquer dig that. Oh yeah, 무리 일어나서 이제 머리 fever what I make no copy there's a dog I'm making backpack. Oh, yeah. Release six albums, bitch you call it better rain. Oh yeah, 낮아지는 건 언니 내 차의 여비. 버스에서 이제 마중오는 밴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게 그래서 가바지는 hate me, haters hate me. 목표주도 넌 기상해. Yeah, 난이 업계에서 칠곤 이제는 제니 지명형이 아니야. 래퍼들 통장엔 결이 와. Yeah, diamonds, diamonds 날려 흐름도 got flow. 너희는 난 이미 legend like 서른도 실패 너희 사실 like 어근 과제 명예 목표 yeah, 세계 매력 목에 bitches bonus huh? Yeah, 산소 동력을 세상에 알려줘. Yeah, popping piss of dress, dressing with the dress.
I can get now 이곳을
Yeah. 비싼 거 입었네. 왜 이리 싸벌 몰랐네. 찔려고 지랄 그런 일만 맨날 반복해. 그래서 넌 것도 내 과거에 너 기억해. 내 발매 빨리 피해. 내 발매 빨리 right. Drilling it best 고라나 내 work.
거실에 있는 아이패드에서 전화가 오는데 끊길 거예요. 이번 앨범의 컨셉은 뭔가요? 이번 앨범의 컨셉은 나름 잘 나갔던 래퍼가 어떻게 추락을 하는가에 <laughs> 대한 내용입니다. 그 추락하고 있는 인간의 시점에서 쓴 앨범이에요. 뭐지? 어떤 어떤 인간이 드는지에 대해서 시간 순서대로 쓴 가사들입니다. 보통 래퍼의 앨범 하면은 나는 어렸을 때 거지였지만 이렇게 노력해서 지금은 돈 많이 벌고 한 10번 트랙쯤 가면은 단체곡 하나 있고 우리의 성공을 자랑하는 그런 앨범이 많잖아요. 그 딱 반대 순서입니다. 앨범 얘기하고 싶은데 다들 자꾸 분위기요. 분위기는 tracklist를 두 가지로 들을 수 있게 했는데, 그러니까 같은 곡의 곡이 있다면은 그 variation을 두 가지로 만들 수가 있어요. Tracklist가 두 개인데, 그래서 사실 tracklist 다 하는 tracklist는 없고, 이 tracklist로 들으면은 분위기가 되게 밝고 이 tracklist로 들으면은 분위기가 되게 어둡습니다. Physical은 나와요. 나옵니다. 뮤비도 나오겠죠? 추락하는 사람이 비참한가요? 아니면 후련한가요? 추락하는 내 모습을 인정 안 하면 비참한데, 추락하는 내 모습을 그 뒤에 인정을 하고 하면 후련합니다.
이번 앨범에 새로 시도해본 장르 같은 게 있습니다. 몇 번 트랙이 제일 좋냐는 질문은 tracklist가 두 개이기 때문에 몇 번 트랙이 좋다고 얘기할 수가 없네요. 어렵네요. 앨범 만족하냐고요? 만족합니다. 더 만족하는 걸 낼 수 있을까 싶긴 해요. 이제. 잘 나왔다 추락하는 이야기를 담았다 하셨는데 다음 앨범엔 반대 스토리로 나오나요? 제가 어떻게 사냐에 따라 다르겠죠? 이게 코로나 블루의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어디를 가지 못하니까. 네. 제 노래 너무 좋아서 스토리 공유하고 왔다고요. 감사합니다. 아, 나도 잔망 같은 거 잘 떨고 싶다. 자유조회수 제일 좋은 거. 드레스님과 콜라보하게 된 계기는 CD를 사면 그 안에 그 얘기가 들어있습니다. 아, CD를 사신 분들만 들을 수 있는 인터뷰가 있어요. CD 안에. 오빠 딩고 때처럼만 해요. 딩고 때는 정말 즐겁고 값진 시간이었지만 별로 제가 그때를 안 좋아해요. 돌아보면. 사실 그거 언급하고 그때 당시 모습 언급하는 거를 내가 봤을 때 나도 내 자신 같지가 않아서 별로 기분이 막 웃으면서 대답하기가 힘들어요. 문신 소개해달라고 하는데 문신 소개할 생각 없습니다.
소개할 생각 없습니다. 소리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사실 이랬어요. 되게 못된 걸 수도 있는데 이 사람들의 이 음악을 얼마나 깊이 좋아하는지 한번 실험해보자도 있어서 켄드릭 라마 alright 따라했네 이런 얘기 들으면은 속으로 되게 귀엽기도 하고 재밌기도 했습니다. 역시 유명한 게 짱인가 약간 이런. 요리코지보 요즘 왜 뜨면 요즘 요리코지보이는 다 살찌는, 제가 살찌는 음악만 할, 아니 살찌는 음악이래. 살찌는 요리만 할 줄 알아가지고 살 빼야 되는데 요리해버리면은 안 돼가지고. 그리고 요즘 물가가 미쳤어요, 여러분. 여러분 그 대파 아시죠? 대파. 대파 값도 미쳤고 그냥 야채 값이 미쳤어요. 저 얼마 전 그냥 야채 값이 미쳤어요. 저 얼마 전에도 샀다. 그래서 요즘엔 대파를 안 사고 대파를 키운다던데? 키워서 먹는다던데? 네. 토마토 7,500원짜리 있어요. 그러니까 막 미쳤어요, 그냥 물가가. 아 진짜 하루에 막 5만원, 10만원 쓰는 거 일도 아니라니까요. 스티로폼 상자에 다이소 옥수수 대파기. 귀엽다. 잘 키우세요. 다들 대파 키우셔야 됩니다. 대파 값이 낮아지는 거에 일조합시다. Yes. 요즘 자주 듣는 노래는 없어요. 노래를 안 들어요. 잘 맨날 들었던 거 듣고 영떡 Slime Language 2 이번에 새로 나온 앨범이라고 있는데 그거 좀 듣고 있어요.
유튜브 컨텐츠에 대해서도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한다고 하긴 했는데 내가 그걸 이끌 수 있는 근성이 안 돼가지고 이걸 인터넷 방송인의 삶을 살면서 인터넷 방송을 올리는 그런 침착맨 혹은 승우 아버님 같은 그런 포맷으로 해보면 어떨까 싶기도 하고요. 에이셉 끊었어요는 뭔 말이에요? 그게 대체 질문이? <laughs> 그게 술이에요? <laughs> 에이셉 락키 좋아하죠. 진격의 거인 다 봤죠. 진격의 거인 엔딩도 다 봤죠. 야, 그거를 내가 언제 나왔지? 엄청 옛날에 나왔는데 완결이 났네요. 골모 같습니까? 감사합니다. 전에 앨범과 다른 점 있나요? 당연히 있겠죠? <laughs> 네. 당연히 있지 않을까요? 앨범 만들 때 어디서 많이 영감을 받으셨나요? 저는 어디서 영감을 받는 그런 게 없습니다. 굳이 꼽자면 자기 전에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생각하면서. 요즘 잠을 잘 못 자가지고. Maiden Voyage는 또 내실 생각 있나요? 네, 있습니다. 싱 랩도 해줘. 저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음악을 할 뿐입니다. 고래뽀 세미파이널 음원들 다 들어보셨나요? 제가 죄송하게도 그 프로그램을 안 봅니다. 왜 스키야키 만드실 때 팽이버섯 밑동을 안 자르셨나요? 그러게요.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보통 한 곡 작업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보통 강남에 도착하실 때 얼마나 걸리십니까? 시간마다 다르겠죠? 상황마다. 복근 현재 진행? 하고 있는데 제가 딱 한 달 전까지는 살이 진짜 많이 빠졌었거든요. 근데 좀 다시 쪄가지고 다시 빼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따뜻한 우유 먹으면 잘 자라요. 근데 우유 먹으면 살쪄가지고. 저녁 뭐 먹었냐면 양고기 먹었습니다. 백예린과 함께하는 콜라보 기대하겠습니다. 예정이 없습니다. 저지방 우유, 여러분들 저지방 우유 드시지 마십시오. 저지방 우유랑 그냥 우유랑 차이가 없어요. 살 빼는 데에는. 칼로리랑, 제가 얼마 전에 그 유튜브로 뭐 식품 쪽에 연구하시는 분 영상을 봤는데, 칼로리 되게 신기한 게 칼로리랑 살찌는 거랑 관계가 없대요. 최근 연구 결과에서 그렇게 나왔대요. 대신 당이 진짜 살찐대요. 단 거. 근데 또 단 게 아니더라도 당이 없는 게 아니에요. 당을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당. 저랑 찐득하게 대화 한번 하고 싶습니까? 찐득하겐 말고 좀 찐득하게는 싫습니다. 살은 결국 둘 다 좋아해요. 옛날에 제가 되게 멍청했던 게 뭐냐면은 좀 극단적이었거든요. 어떤 옷 혹은 어떤 게임을 하면 다른 게임은 절대 안 해야지, 다른 옷 브랜드는 절대 안 사야지 이랬는데 좋을 게 없어. 견문만 좁아집니다. 다 좋아합시다. 서로. 사람도 물건도. 네, 혼자도 술 가끔 먹어요. 근데 막 취할 때까지는 안 먹고. 저 노래 한 번만 들어주세요. 저 죄송한데 요즘 노래 안 들어요.
참이슬 진로 처음처럼 뭐 마시?